겁나 맛있는 것. 붙을게 그냥. 겁나 맛있는 것. 맛있다.
오오오오, 저.
겁나 맛있는 것. 아, 양각이다. 잠깐만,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이 필요한데, 오른쪽 밑에 구독이 있네요. 그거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냥 모습만 씹덕이었는데.
뒷걸음질. 대린이 뒷걸음질 치는 거 귀엽네. 총 든 거 나 보고 바로 뒷걸음질 쳐가지고 도망가. 이쪽에 사람 있다.
넌 어딨냐, 근데? 아, 저기 있구나.
이 벽에 사람 있거든. 겁나 맛있는 거.
어.
누웠다. 저거
저기 네가 보인다.
쏘면 안 돼! 비행기 다쳐! 못 맞춰.
하!
못 맞춰. 맞춰.
아이씨.
못 맞춰. 못 맞춰. 못 맞춰.
오.
너의 귀 바로 옆으로 지나갔지.
한 번 맞춰볼게, 한번.
못 맞춰.
아이씨, 안 되네. 연료를 쓰면 되지. 연료 어떻게 충전하냐?
그거 우클릭.
오케이, 가자. 야, 세상 좋아졌네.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야, 야, <laughs> 야, 미쳤다.
그치. 자, 이제 풍경 한번 감상해.
야, 이거. 야, 풍경이나 한번 감상해야겠네, 이거는.
사람, 사람.
저 사람 맞지?
사람이다, 사람이다! 사람이야, 사람이야.
사람 맞아?
응.
운전하고 있는 놈이 사람이라고?
설마 우리 다른 거 본 거야?
아니, 아, 저거 뭐야? 저거 사람 아니야?
붙었다.
오케이!
맛있다.
어?
뭐야, 뭔 총소리야? 방금?
방금 뭐 뭉툭한 소리가 들렸는데?
그니까 숨어서 쏘나 본데? 뭐야, 뭐야, 뭐야?
저쪽인 것 같은데? 이쪽인 것 같은데?
저격인가?
그런 것 같아.
그 소리 안 나는 걸로 쏘는 거 아니야?
그런가? 아니, 내 실수 미안.
뭐야, 뭐야, 뭐야? 누가 쏘는데?
야, 이씨, 니가 쐈잖아!
나 아니야!
보급 이거 먹고 그냥 다시 날 수 있을까?
그래, 다시 나 알자.
아, 운전 왜 이렇게 잘함나?
아, 진짜 내가 있으면 더 잘했다.
<laughs>
카트라이더 L1 라이센스 출신으로서.
오, 내가 먼저 먹어버려야지.
사람 있어? 아이씨. 아!
거기가 아니거든. 막 14? 막 14 먹을래?
아니.
왜? 막 14 엄청 좋은 거잖아.
어! 아니, 자꾸 이 마우스를 클릭하네, 병.
너 카구팔 아니야? 카구팔?
아, 카고팔인데요.
막 14 먹어 그럼.
그래?
나 암살자여서 이런 거 그 데미지 센 거는 못 써.
어, 아이씨.
그 삼갑바도 있다.
오! 어떤 새끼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바위 뒤, 바위 뒤.
나이스!
오케이.
어 있다. 여기 비행기나 탈까 그냥?
그럴까?
근데 이거 비행기 타는 거 맞음? 아니다, 이거 비행기 타다가 죽겠다.
아이, 뭐, 맞출 수 있는 놈이 있겠어? 비행기를?
맞추지.
맞추나?
그냥 이쪽으로 튀자 그냥. 난 암살자니까. 암살자는 정확할 때 죽이는 법.
오! 오!
왜 이렇게 빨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데미지 너무 세요. 잠깐만, 잠깐만.
달려! 응애! 암살을 해야 된단 말이야. 무지하네.
오! 어디야?
사람, 사람, 바위, 바위, 앞쪽. 거기 있다, 앞에.
바위?
이쪽으로 와, 오른쪽.
오이, 쉣. 누군 수류탄 없는 줄 아나. 아이고.
근데 진짜 아니네.
어! 잠깐만, 이쪽으로 왔다. 한 놈이냐?
친구 살려야 될 텐데.
두 놈이냐?
한 놈. 내가 한 놈 기절을 시켜놨어. 죽었다. 내가 한번 오른쪽으로 돌 테니까 여기서 한번 봐줘.
오케이, 오케이.
나는 암살자기 때문이지.
안개 때문에 안 보여.
빰빰빰빰빰빰빰.
어!
있어?
어!
빠져, 빠져, 빠져. 조심, 조심. 여기까지 붙었거든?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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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와!
어디 있어?
저 바위, 아직도 바위에 있어.
데미지 들어갔을 텐데. 너는 못 살릴 것 같아.
그래, 나를 버려라.
너를 버리고 치킨을 먹겠다.
<laughs> 아, 번개에 타버려. 아.
먼저 가는 자가 지는 거다.
그래. 아, 나이스.
2대1이냐?
아, 잘 쫄보였네. 가버리면 어떡해.
2대1인 것 같은데.
어, 그런가 보다.
망했는데? 여기 자리 너무 안 좋은데?
10분 남았습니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I see you.
<laughs> 오, 오!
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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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가!
야!
쉽네.
<laughs> 와, 미친!
오, 어, 좀 치네?
아이, 8kill 했나?
와, 아이, 좀 치네?
아, 배그 너무 쉽다.
아이, 좀 치네. 아, 유튜브 영상만 볼 때는 그냥 그런 놈 같았는데, 아이, 좀 치네.
아, 감사합니다.
야.